이 배경이고요. 주역 얘기할게요. 주역은 소위 말해서 주나라 때 만들었다는 것이겠죠. 주나라의 통치 이념을 반영한 거라고 봐야 되겠죠. 주나라는 상나라를 뒤집어 엎고 세운 나라잖아요. 그렇죠? 그럼 상나라, 은나라, 상나라 때 썼던 복희역을 개선했을까요? 우리 윤석열 정부 와서 문정부를 다 엎어버리잖아요. 똑같은 원리죠. 다음 정부 오면 윤정부 또 다 뒤집어 놓겠죠. 자기 통치 철학을 내세울 거 아니겠어요? 이거 똑같은 우리나라 걸 다 엎어버린 게 문왕역이라는 거죠. 주역이라는 거죠. 주역. 전설시대에 삼황오제 시대에도 있었어요. 근데 삼황오제 시대에서 이제 삼황의 황인의 다섯 번째 아들, 5대가 복희고, 복희는 5대 황인의 막내 아들인 거죠. 그것이 이제 오제는 황제 전후 제국 제요 제순인데, 중국 사람들이 황제를 자기 조상의 뿌리라고 얘기하잖아요. 이 황제는 이 황제 왕자가 아니고요. 저때는 누루 왕자 써요. 여기서 나오는 황제는 누루 왕자예요. 중국의 지네 조상의 뿌리라고 하는 거죠. 저 누루 왕자 써요. 근데 황제는 우리의 조상이라고 하는 치우천황하고 황제하고 싸움을 하고 치우가 지잖아요. 황제가 이겨요. 그 치우가 지고, 그래서 우리가 치우가 이제 우리나라 반도로 이렇게 넘어왔네, 이렇게 하는데, 어쨌든 황제는 우리 조상인 치우천황, 우리 붉은 악마들, 레드 악마들이 할 때 보면 치우를 막 그려놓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그 황제하고 싸워서 치우가 졌어요. 그래서 중국 애들은 황제를 자기 조상의 뿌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주역이나 이런 것도 중국 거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그 앞에 복희는 동이족이 있기 때문에 이 주역이나 이런 뿌리가 사실 중국이 아니라 우리 것이죠. 하나라, 은나라 여기까지가 다 동이족의 나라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동이족의 특징은 이 하늘의 옥황상제의 개념을 개념을 갖고 있었어요. 상제. 그 옥황상제가 사는 데가 어디예요? 자미원. 자미원. 우리 이제 자미원을 둘러싸고, 자미원이 있으면 옥황상제가 살면, 우리 경복궁에 임금이 있으면 임금을 보좌하는 육조는 어디 있어요? 그 옆에 예조, 뭐 병조, 뭐 형조 이렇게 쫙 있잖아요. 그 관료들이 사는 데가 태미원, 자미원, 태미원이 있어요. 우리 이제 종로나 여기에 그 시장이에요, 그게. 그 백성이 살고 있는 시장. 그러면 왕이 있고 신하들이 사는 데가 있고 백성이 사는 시장이 있어요. 그게 유교적 측면에서의 뭐랄까, 왕궁 이런 모습이거든요. 그 주자의 앞에, 맨 앞에 그게 나와요, 그림자가. 그것이 확대되면 하늘에 가면 그게 자미원이고 태미원이고 천시원이에요. 그러면 자미원과 천시원을 둘러싸고 지키는 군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28수예요. 각황, 여광, 심의위, 주요, 유실벽, 구유마, 표자상, 정기유상, 장진 이렇게 하는 게 28수. 3원 28수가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그 얘기는 하늘의 어떤 통치 이념을 땅에다가 구현해 놓은 것이 유교적 측면이고 그의 이론적 기반이 다 이런 거예요. 이건 그러니까 여기도 인간과 한 우주를 똑같이 봤죠. 또 우리 프랙탈 구조. 모두가 그런 식의 구조를 가지고 통치를, 옛날에는 어쨌든 통치를 시켜야 되니까 통치해야 되는 뭔가 명분을 가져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주역은 주나라 때 한 거니까 복희역을 사실 빼야 되는데, 우리가 주역 얘기할 때는 복희역도 하죠. 그렇죠? 복희역도 하면서 주역도 하고 그러죠. 어쨌든 주역은 이제 요 세 사람이 굉장히 중요해요. 문왕이라고 하는 사람하고 밑에 나오는 문왕이라는 사람하고 주공, 공자 요 사람이 중요한데, 문왕은 괘사를 이름을 달았어요. 그러니까 8괘를 중첩하면 64괘가 되잖아요. 64괘에 대한 이름을 달았어요. 그 전에 이름이 있었죠. 있었는데 그것이 무슨 뜻이다라고 했어요. 우리가 여기서 공부할 것은 64개 이름 외우는 것까지예요. 그거 해놓으면 그걸 내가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는 내가 비법을 가르쳐 줄 테니까 어려워도 8가지, 64개는 외우시고요. 내가 숙제 내준 8개는 외워오라고 그랬잖아요. 좀 이따 숙제 검사하겠습니다. 8개 외워왔는지. 8번씩, 8번 하면 64개를 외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문왕의 아들인 주공, 문왕의 아들이 무왕도 있잖아요. 무왕은 이제 문왕의 아들인데 상나를 이제 깨뜨려버리고 주나라를 열었어요. 그 똑같은 문왕의 아들이 주공이 있어요. 주공은 완전히 물리적인 천재였어요. 그래서 문왕이 자기 동생인 주공을 안 죽이잖아요. 옛날 같으면 형제 간 정권 뭐 싸움이 나면 형제건 뭐 다 죽여버리잖아요. 근데 이 주공은 지혜로우니까 정치 뭐 이런 데는 절대 이렇게 딱 선을 긋고 열심히 공부하는 척 하니까 살아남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공은 효사 384 효 동요에 대한 걸 해석을 해요. 그러면 여기까지만 해도 주역이 완성돼서 모든 세상을 이치를 밝히는데 써먹어야 되는데 이것 가지고 뭐 사람들이 그 글자도 모르고 그러니까 공자님이 이 괴사효사 384효를 이건 어떤 뜻이다라고 주해서를 다루는 게 12이에요. 12. 그러면 여기에 이제 문왕, 주왕, 공자까지가 주역을 완성했다라는 거예요. 12. 이것만 해도 이제 우리가 주역 공부 안에 뭐냐면 처음부터 공자의 10익 이걸 어떻게 또 누군가가 또 이건 이런 뜻이야 저런 뜻이야 막 또 책도 쓰고 막 그럴 거야 주장도 하고 그렇게 해서 나오는 것들 갖고 공부하는 거예요. 좀 이따 더 자세한 얘기 나올게요. 이제 무극에 대한 얘기를 먼저 볼게요. 무극은 궁극자. 이게 우리는 참 용어가 어떻게 보면 복잡하고 어떻게 보면 참 잘 읽고 그래요. 궁극자. 이게 하느님의 용어, 우주고. 하여튼 어쨌든 궁극자라고 해요. 궁극자인데 이건 무형이라고 해요. 무형. 형이 없어. 형태가 없어. 그걸 갖다가 이제 무극이라고 그랬어요. 이 무극도 여기 보통 우리가 이런 문자를 쓰잖아요. 근데 우리 무극 할 땐 지금 어떤 거 이런 썼죠? 뭐 우리는 이걸 갖다가 뭐 같이 쓰고 있긴 해요. 그러나 다른 글자죠. 이거는 이슬유자에 대한 상대어예요. 이슬유자. 이거는 상대어가 없어요. 애초부터 존재하지 않은 거예요. 애초부터 없었으면 여기 이것이 있다 그러면 있다라는 개념이 있을 때 우리 원장님은 지금 바나나가 없어요. 그때는 이 문자가 맞는 거예요. 난 있고 너는 없고. 그러니까 있다는 개념 상대적으로 존재했을 때 그때는 이런 문자를 써요.
근데 태초에 아무것도 없었어. 비교거리가 없어. 갖고 있는 놈. 그러면 이런 문자를 써요. 일반적인 책들을 보면 무극을 이걸로 써요. 태극 무극을. 잘못돼요. 태극까지는 무극이라는 존재를 있는 존재라고 상대, 체용의 관계로 본다면 이렇게 쓸 수도 있다고 봐요. 그러나 무극 자체는 이렇게 써야 돼요. 우리 그분 안 오셨네? 한문에서 동양 번역원에 12년 동안 공부하셨던 한문 대가들 와서 이게 이런 걸 설명해 줘야 되는데. 어쨌든 이런 거예요. 무극은 근데 이런 거, 이렇게 써야 맞다는 거예요. 이제 무극에 대해서 주돈이가 무극이 태극, 이 무극과 태극은 같은 거다 이 말이죠. 근데 그 당시에는 무극이 태극이라는 말을 뭐 그냥 공부하는 차원에서 그렇거니 하고 넘어갔을 거예요. 근데 사실은 다르죠. 그러면 같으면 왜 하나만 쓰면 되지 왜 다른 말을 써놓고 그게 같다고 해요? 꼭 그 기독교 트리니티처럼 삼위일체처럼 하느님이 있으면 하느님 아들이 있고 하느님 말씀이 있어. 그럼 각각가 다른 건데 이게 또 삼위일체 같은 거래. 어떻게는 같은 거고 어떻게는 다른 거냐. 이 로마 시대에 400년 동안, 초기 로마 시대에 400년 동안 이 트리니티를 가지고 학자들 간에 논박이 일어난 게 이 트리니티, 삼위일체설. 태극과 무극도 마찬가지야, 지금까지. 이 주희가 하는 말은 그래서 이제 무극이 태극이라고 주돈이설을 다른 말로 동실이명이다. 같은 실체인데 이름만 다른 거다. 그 말이나 무극이 태극이나 마찬가지죠. 또 유형이 무형이 유리다고 그러고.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러나 사실 현재 좀 우리가 이제 기초를 따지기 시작하면 다른 거예요. 어떻게 다른지를 그 밑에 나왔어요. 무극은 이의 상태, 이치의 개념이에요. 이치의 개념은 형이 존재하지 않아요. 기는 그 이치가 어떤 최초의 에너지, 생명 에너지성을 잉태한 상태를 말해요. 이렇게 하면 너무 어렵죠? 어려워서 이 이야기를 그 뒤에 나오는데 그때 뒤에 나갈 때 할게요. 어쨌든 무극은 형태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근데 태극은 요거만 기해합니다. 태극은 기에 속한다 이런 거예요. 무극은 리에 속한다. 리. 리.
그러니까 무극과 태극은 이기의 개념이에요. 이기. 그것만 이해하고 넘어가시죠. 좀 이따 그게 어떻게 차이 나는지 바로 이해를 할 수 있을 테니까. 그 다음에 이가 맨 위에 있고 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음양이 나오고 사상이 나오고 막 그래요. 그럼 이와 기를 충분히 성리학적으로는 이 기발리승, 뭐 기는 이라고 하는 말 위에 타고 있는 뭐 그 무엇이다 뭐 이렇게 설명하고 성리학적으로 설명하는 것도 다르죠. 근데 조금 있다가 비교를 함으로써 확실히 이해할 수 있어요. 이 앞에 나온 얘기는 동멸이 동실이명이고 무형이 이치고. 자, 그런데 확실한 것은 이 무극이 태극이 되는 것은 무형이 유형으로 전환하는, 승화하는 과정의 첫 단계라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무형이 유형으로 하는 거라면 그때는 어떤 에너지가 들어가야 돼요. 에너지. 에너지. 그래서 지금 이 무극을 이렇게 표현하고 태극을 일태극을 해요. 영무극 일태극이라고 해요. 이놈이 이렇게 올 때는 그 무엇인가 생명, 에너지가 들어간다라는 개념을 이제 이해하시면 돼요. 일태극이, 요게 하나 요게 생명성이에요. 에너지. 이게 생김으로써. 그럼 이 개념이고, 요거는 이제 기 개념이에요. 이는 천지 이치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도 않고 만져지지도 않아요. 근데 기는 이제 어떻게 돼요? 여기는 이렇게 만지면 뭐예요? 냉기가 있다. 기, 냉기. 이렇게 하면 온기가 있다. 냉온에 대한 느낌이 나는 받아들여지죠. 이건 기차원이에요. 이것조차도 없는 것, 그거는 무의 차원은 2차원이에요. 이제 이와 기가 이제 차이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주돈이나 주희가 얘기한 동실이명이나 무극이 태극이라는 개념하고는 저는 조금 다르다고 보는 시각인 것이죠. 그 태극은 이제 그 무극은 영, 아무것도 애초에 없었으니까 영이라고 표현했는데 거기서 어떤 일점 생명 에너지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게 태극이에요. 태극.
그래서 태극은 음양을 아우르는 큰 덩어리다 그러는데, 극자, 이 극자가 덩어리 극자예요. 덩어리 극자. 이런 큰 덩어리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아까 궁극자, 덩어리, 큰 덩어리, 뭐 이게 다 같은 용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천지만물이 생기기 이전에 혼동된 상태, 아무것도 없는 상태는 무. 거기서 어떤 일말의 기운이 싹 시작한 게 기, 태극 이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세상을 형성하고 있는 이 모든 거에는 그러면 한 점의 일태극의 생명에너지가 잉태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모든 물질에는 태극이 존재하고 있다. 그 태극을 부처님으로 하면 모든 거에는 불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게 도교에서는 이걸 또 원시천존이라고 하고, 또 뭐 다른 데서는 어떻게 또 설명하는 데가 있겠지만, 어쨌든 무극과 태극은 일말의 생명에너지라는 것들이 있다. 이 생명에너지가 좀 있으면 왜 자꾸 이 중요한 얘기가 얘기되는지를 그 다음에 나와요. 그래서 공간의 의미, 시간의 확장, 이것들이 이제 태극에 담긴 시공간적인 무한한 것은 그 경계나 끝이 없다. 그래서 만물은 태극으로부터 시작이 돼서 만물 나오고 또 어디로 가? 다시 태극으로 가요. 그게 시작점이고 귀결점이다. 자, 그러면 이게 정리되는 건데 무극의 개념이 좀 이해되시나요? 예. 무극의 개념은 무극은 태극을 품었죠? 그렇죠? 태극을 품었죠? 그래서 그 생명체의 물질이 근원의 에너지가 시작된 것은 태극이에요. 우주 만물이 있기 전에 원초적 상태는 무극이고. 그러면 태극은 이제 무극으로부터 어떤 생명에너지를 하나 일점을 받은 상태인데, 이 태극은 뭘로 분화가 될까요? 태극 다음에 음양, 음양, 음양.
음양.
네. 하여튼 당연히 맞을 것처럼 생각하는데 거기에 의문이 있습니다. 좀 이따 얘기하죠. 어쨌든 음양으로 분화합시다. 그럼 음양은 곧 생명이 잉태기 하는 공장이에요. 그렇죠? 우리 남자 여자 만나야 세상이 이루어지고 그렇듯이.
그래서 이제 이 음양은 앞에 가면 태극인데, 태극은 곧 이 만물의 생성, 소멸 이런 것들의 시작점이고 귀결점이고, 그리고 어떤 거에 구애받지 않고 그 자체로 시작되고 그 자체로 존재했다 그 자체로 가요. 누가 방해, 내가 아무리 붙들고 쓰고 싶어도 안 되고요. 내가 아무리 붙들고 싶어도 밀물 썰물을 내가 막을 수 없어요. 이제 음양 나옵니다. 태극에서 음양 나왔죠. 아까 답을 음양이라고 그랬죠. 저는 흔쾌히 대답을 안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영의 무극이 일태극이 됐어요. 일태극은 창조원리 생명에너지를 가지고 그 안에 음양이 아니라 양의가 생긴다. 원래는 이제 계사전 10장에 이렇게 됐어요. 여기 있었다는 거예요. 여기 태극. 여기 있었고 그 태극이 나왔어요. 여기로부터 생, 양의가 음양이 나온 게 아니고 양이 나왔어요. 양. 천부경에 보면 일시무시일 석상극 무진본 이렇게 나오죠. 거기도 하나로부터 시작해갖고 여기도 무자 이렇게 써야 되겠죠? 일시무시일 다음에 이렇게 써요. 하나로 시작됐어. 뭐 영에서. 영은 뭐예요? 태극이죠. 무극이죠. 무극이 태극에서 시작했어요. 무극에서 태극이 시작됐어요. 그래서 이 태극이 나온 거예요. 무에서 일태극이 나왔다는 얘기죠. 그럼 일태극이 세 개로 잘려. 두 개로 안 잘려. 천부경을 쭉 보면요. 쭉 뒤에 나올 것 같은데. 어쨌든 두 개가 안 나오고 석 2극이 아니고 석 3극이 나왔어요. 여기는 시생 음양이 아니고 양의가 나왔어요. 그러면 요 얘기는 음양은 태극에서부터 나온다는 것을 전제합시다. 근데 이 음양은 상반된 모습으로 있지만, 그러나 항상 대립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응합하는 관계다. 이게 상반과 응합이라고 하는 이 용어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상반과 응합. 음양은 상반과 응합. 그러면 다른 말로는 대대, 대립과 대대예요. 대립과 대대. 대립과 대대는 상반된다는 얘기는 대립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대대는 상반이고 응합이죠. 서로 대립하는 건데 뭐예요? 기다릴 때자예요. 서로를 기다려. 기다린다는 얘기는 난 너가 필요해 이런 뜻이에요. 서로 응합하는 거. 음양은 두 가지만 하면 돼요. 서로 상반하는 것 같지만 항상 응합 대대. 없으면 존재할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음양의 핵심이에요. 그러면 음양은 양은 좋고 음은 나쁘다 이런 개념이 아닌 거예요. 양만 있으면 되고 음만 있으면 되거나 이런 것도 아니에요. 그 두 놈이 뭔가 조화를 일으켜내는 건데 대립하면서 또 서로 기다려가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음양의 개념이에요. 그 사주가 음양오행을 푸는데 어떤 사주는 좋은 사주, 혹은 나쁜 사주, 뭐 이렇게 이미 이렇게 해놓고 시작하면 음양오행의 원리를 처음부터 위반하는 거예요.